샌드위치를 만들 거예요.
왜 나만 못 먹게?
샌드위치 만들어야 된다니까. 자, 일단 햄부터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도구를 써야 되겠네요.
그 오늘 다 먹어도 돼, 정서가.
생각보다 이게 안 뜯기네.
아, 장갑을 줄까요?
그럴까요?
아, 손 씻었잖아.
네,
이렇게 자르길 원하십니까?
예, 안 됩니다. 찢어졌습니까? 샌드위치가 만들어지겠네요.
치즈 니 혼자 다 먹니?
없어, 이거.
치즈 더 있어요.
이거는 뭐예요?
그 버터.
버터예요. 그거는 바게트에 넣어도 되고 거기 넣어도 되고 딸기잼은 숟가락으로 하시면 됩니다.
아, 저 노래 진짜 추억이다.
현석이 1학년 때부터 저기 살았지. 정석이 1학년 때 이사 갔으니까. 맞네. 그 말이 하고 싶었구나.
저는 기억이 안 나요.
그럴 수 있겠네.
저 노래 나오면 할아버지가 태워다 줬거든요.
응. 딱 시간이 되는 시간이었나 보네.
그런가 봐요.
직접 만든 샌드위치 맛이 어때요?
맛있어요.
오, 맛있게 먹어?
네.